네, 종교가 뭐예요?
저는 안 믿어요.
아, 종교가 없어요. 예, 그다음에 취미가 뭐예요?
지금까지 취미라는 걸 별로 크게 못 해봐가지고.
뭐 어디 걷기라든지 뭐 기타.
걷기 운동 그런 걸 해요.
음. 선생님 그럼 북한에서 오셨어요?
네.
몇 년 정도 되셨어요?
그래서 한 20년 됐어요.
아, 그래 뭐 여태껏 뭐 식당 일 같은 거 하셨어요? 어떤 일 주로 하셨어요?
식당, 그래서 시간제로 했어요.
아, 뭐 요양보호사도 좀 하셨어요?
네.
아, 그래요? 네. 선생님 그러면 자녀가 있어요? 어때요?
있어요.
그러면 어디 몇 명이나 있어요?
딸 아들인데 결혼 다 했어요.
아, 그러면 한국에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아, 한국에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딸 하나, 아들 하나예요?
네.
그럼 선생님 혼자 사시는 거예요?
네.
그러면 선생님 자가주택이 있어요? 어때요?
없어요.
아, 그래요? 음. 그러면 <clears throat> 선생님은 어떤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 어떤 분을 만나고 싶어요?
그래서 자상한 분 좋은 것 같아요.
아, 자상한 분.
네.
그럼 남자분의 나이라든지 키라든지 이런 거는 있어요?
너무 키가 너무 작아도 안 되고.
아, 170 이상요?
네.
그다음에 나이는 몇 살까지 괜찮아요?
그래서 두세 살 차이?
아, 그럼 70 미만을 하면 될까요?
네.
예, 70 이하. 음. 그러면 선생님은 이혼이에요? 사별이에요?
저는 사별이에요.
아, 몇 년 되셨어요?
여기 올 때 했으니까 한 20년 됐지 않을까요?
아, 그러면 그 이후에는 한 번도 만나신 적 없어요?
네.
아, 그래요? 음. 선생님은 그러면 남자분 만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아마 서로 대화를 해보는 게,
아, 소통하고 싶어요?
네, 네.
뭐 같이 여행 같은 거는 가고 싶지 않으세요?
아니, 그거는 좌우 문제죠.
아, 여행은 나중에.
네,
예, 일단 대화를 나누고 싶으네요.
네,
음. 선생님 요리 같은 건 좀 하세요?
네.
어떤 요리 자신 있어요?
아니, 본인이 해달라는 거는 다 해줄 수 있어요.
아, 남자친구분이 해 달라는 거 다 해 드릴 수 있어요?
네, 예, 예.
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요리가 뭐예요?
국어로 <laughs> 잘못.
요리는 다 잘하시네요.
<laughs>
아, 선생님 혈액형이 뭐예요?
B형이에요.
아, 성격은 어때요?
성격은 좀 쾌활하다 할까?
음.
네, 아니면 아니면 옳고, 아, 옳으면 옳다. 이렇게 정확한 그런 성격이에요.
선생님 키하고 몸무게 어떻게 돼요?
키는 155고요. 몸무게는 59?
아, 59kg. 현재 약 드시는 거 있어요?
없어요.
아, 건강하시네요.
네.
건강 관리를 어떻게 하셔요?
걷기 운동합니다.
아, 걷기 애교가 원래 많으신가요?
<laughs> 없는데요.
<laughs> 애교가 제가 느끼기엔 철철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.
아니에요.
아, 선생님 그 노래는 잘하세요?
아직 노래를 누가 같이 불러 못 봐가지고 잘하는지 못하는지는.
그러면 그 뭐야 노래 그래도 뭐 노래방 같은 데 가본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?
근데 본인이 뭐 잘한다고는 어떻게 평가를 해요?
그러면 최고 자신 네.
그저 보통, 그저 보통이라고 생각하지 뭐.
그럼 최고 자신 있는 18번지 노래 뭐예요? 18번이?
그런 거 없어요.
아, 그 아무거나 다 불러요?
<laughs> 네.
그러면 자신 있는 거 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어요? 노래.
글쎄요. 아, 갑자기 뭘 부르지?
어. 그러니까 한 소절만 불러보세요. 노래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
아니, 못하는데.
그래도 조금만.
생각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.
뭐 북한 노래도 괜찮고 한국 노래도 괜찮고.
아니, 북한 노래는 우선 다 잊어 까먹었고.
아, 한국 노래 한번 해보세요.
아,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그다음에
아리랑 고개
이랑 고개를 넘어간다.
간다.
나를 버리고 가시는 길에. 아우, 갑자기 하자니까 이게 안 되네.
어우, 근데요, 예, 긴장되죠.
네.
노래 목소리가 되게 곱고 되게 예, 건강하신 것 같아요. 건강.
네, 건강합니다.
아리랑 노래가 참 좋은 노래인데 선생님 노래를 부르시니까 되게 목소리가 되게 곱네요.
네,
고와요. 네.
감사합니다.
이거 아리랑 말고 다른 노래는 뭐
다른, 갑자기 지금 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.
아, 긴장돼가 그래요?
네,
그러면 선생님은 뭐 일단 남자분의 재력이 많아야 돼요? 어때야 돼요?
재력이 많대서 그건 내 자신 아니니까 그거는 저는 바라지 않아요.
남자의 재력은 그냥
그래서 사람이, 예, 됨됨이 중요한 거지.
아, 재력보다는 사람 됨됨이.
네, 글쎄, 너무 없는 것도 문제지만 그래도 조금 있으면서 그 사람이 됨됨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 선생님은 그러면
돈이 많은들 쓰지 않고 그렇게 한다면 그게 뭐 필요도 없지요 뭐.
그런 사람 많아요. 돈 있으면서도 쓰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
그러니까. 네, 예. 그런 사람들은 별로.
예. 돈 쓰지를 못해 갖고 그 갖고 가는 것도 아닌데.
네.
음. 그러면 선생님은 <clears throat> 저 뭐야 남자분이 사 제 재력보다는 자기 쓸 만큼 있고 사람 됨됨이를 보시네요. 그죠?
네.
아, 선생님도 재력이 좀 되나요? 어때요? <laughs>
저는 재력이 없어요.
재력이 없어요.
없으니까 그래서 조금
그러면 뭐 남자친구를 원하는 거예요? 아니면 나중에 교제를 하다가 또 배우자까지도 생각하는 거예요?
친구 처음에는 친구 하다가 괜찮으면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
아, 그래요? 네.
네.
친구로 교제를 하다가 나중에는 배우자까지도 생각할 수 있다. 예.
네.
네, 그래요. 선생님은 그러면 지금 제가 보기에는 특별히 건강도 문제없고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예민한 질문인데요. 대답이 곤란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 남자분이 사귀게 되면 이제 뭐 "여행을 가자."
네.
또는 어디 1 박 2 일 어디를 가자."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
아, 그렇지요.
예, 그러면 남자분들은 뭐 어떤 꿍꿍이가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여행이 좋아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그렇게 되면 잠자리를 할 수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러면 선생님은 뭐 어떻게 여성으로서 모든 기능이 다 괜찮나요? 어때요?
네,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 네. 건강하시니까 네, 그러네요.
음.
또 어떤 분은 또 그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 해서 쪼끔 제가 예민한 질문을 드린 거예요.
아, 그렇지요.
네.
네. 맞아요.
네. 쪼끔 예민한 질문을 드렸습니다.
네.
하여튼 가능하다는 얘기죠. 그죠?
네.
네네. 음. 그러면 선생님은 뭐 지금 그 충청권에 계시는데 지역이 좀 멀어도 괜찮나요? 어때요?
지역은 저는 괜찮아요.
아, 관계없고 인제 남자분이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중간에서 만나든지 하면 되니까 그죠?
네. 네.
사람 됨됨이가 중요한 것이죠?
네, 네.
네, 그래요. 뭐 그러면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수많은 남자분한테 선생님 한번 자랑 한번 해 보시죠. 자랑. 순수하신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. 예.
네.
뭐 요리도 잘하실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
아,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있어요?
없어요.
없어요?
네.
아, 원래 말수가 좀 없으신 편인가요?
네.
아.
원래 말 많이 안 해요.
아, 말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네요.
네, 예, 예.
음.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한 며칠간 잘 찾아서 며칠 있다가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들어가세요.
네, 네, 들어가세요.